우연아, 혹시라도 사람으로 늙어가면서 너나 잘 살기로 사람을 행패하며 살인은 있을 수 없는 것이야. 응? 네가 잘 살기 위해서 사람을 해코지한다든가 살인을 즐기면 너는 곧 사람이 아니여. 응? 바닥을 기는 지렁이요. 지렁이. 알았냐? 응? 어떻게 해서 아름다운 부모 밑에서 자손 연결해서 태어나서 너의 사냥감이 되냐고. 어? 사람이 어찌해서 너한테 사냥감이냐고. 대로에 가서 물어봐. 너한테 맞고 죽으려고 다시 일어나 분도 모르고 웃으면서 희노애락을 애쓰면서 하는 줄 알아? 어? 이봐, 장신 키 말이여. 어? 내 엄마 아빠 키 작어. 너무 건방지지 마. 응? 나 낯익었어도 엄마 곁 떠나서 여기저기 기어다니면서 밥 먹었어. 응? 나 무릎 꿇는 일 없어. 나 옳고 그른 것은 내 집에서 해결하지만 부모를 망신시키는 것은 내가 넋이 없어도 너는 철이여. 어? 내 부모 보면 돈만 생각나냐? 키가 적어서 네 생각대로 한 대 대글박 쳐서 카메라에다 놓고 모가지 득득 긁냐? 어? 잔변, 네가 지금 내 집 돈봉투 노려놓고 놀아? 노냐고? 어? 이스라엘아! 정처 없이 쉬엄쉬엄 간 게 네 밥으로 보여? 인간아, 사람이여. 사람이 네 밥으로 보이냐고? 생이 건전하게 남이 나를 알아줬을 때 돈이 필요한 거요. 왜? 나눠서 쓰야 한 게. 베푸는 것도 나눠 쓰고 먹는 것도 나눠 먹고 같이 타고 다니는 것도 대중스럽게 같이 가고. 알았어? 너 혼자 살면 그게 곧 곰팽이 균에 옮긴 점잖지 못한 짐승이요. 알았어? 네 집에 가면 먹고 싶은 거 키가 크다고 먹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싹 다 모아서 너 기분 오케이, 기분이 생각만 나면 하나씩 베품서 여자 홀라당 남자 홀라당. 나 그 취미 못 받쳐. 못 받쳐. 알아? 나 인생 태어나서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손가락 걸어. 내 손가락 장애 보이지? 응? 응? 나 반 밑줄. 알아? 엄마 아빠가 가난해서 희생양이요. 응? 우리 엄마 우리 아빠 건강하게 자산 보면서, 응? 니들 한 번씩 치다보고 사망하셔. 알아? 응? 나는 집 나가면 짐승, 나 괴롭히는 짐승은 싹 잡아다가 우리 엄마 아빠한테 갖다 놔. 나 밖에 나가서 나무지 말라 했더니 이런 더러운 짐승이 나를 건들대 꼭 잡아다가 우리 엄마 아빠 앞에다 갖다 놔. 나 그렇게 보고 오고 살아. 알아? 어? 아냐고. 살아서 남의 집 현금이 네 현금이냐 항상 기뻐. 응? 응? 인간아, 어느 나라 사람이냐? 어느 나라 사람이요? 어? 차마 치울 수 없는 말 너밖에 몰라. 에이? 젊음아, 나 지금 살아서 다시 왔어. 50년이야 내 인생이. 응? 50년. 앞으로 50년을 더 살잖아? 너보다 돈이 더 필요해. 더 필요해 돈이. 응? 망고만 먹고 가는 그 세월의 약속처럼 네 나라가 있어. 네 나라가 있어도 나는 못 따라와. 아니야? 응? 응? 어느 집에 가면 너처럼 재미 좋아. 제비뽑기. 제비뽑기. 응? 돈 1,000원 쓰고, 응? 나를 자축해. 응? 나 유능여세요. 학생들 노는 노래방 가서 장편 영화 찍었어. 응? 너 나처럼 성공할래? 응? 그리고 지리산 속죄하지만 어린 것들 졸업용에 왔는데 나 이렇게 담배 피지 말라고. 응? 아가 그래도 나한테 상처받지 않고 말을 건네기 때문에 내가 말을 해줘. 어이 학생, 고등학교 졸업하면 담배 피지 마. 응? 마약도 한번 손대면 저승길이요. 그러나 나 성공도 않고 당신 앞에 얼굴 보여. 응? 청소년이요. 응? 나처럼 올바르게 말을 해주고 뭐 사이트를 내가 걔 미쳤냐? 사이트 맞고 살게? 응? 내 몸 자체가 구질구질 더러워서 못 일어났어. 응? 받쳐줘.
응? 제주도 신혼여행 가면 어머 여보 웬일이야. 나이트 좀 켜. 나는 니들은 남성이나 여성이나 신혼여행이지 나는 형 만나서 다 갔다 왔어. 형이 뭔 줄 알고 살아. 응? 보호관찰소가 아니라, 응? 세상에 나 가진 동생 없어서 사랑을 더 물어주는 걸 보고 형이라고 해. 형. 응? 너는 막 거기 가서 막 어머 나 전라북도 벗어나서 옷 벗고 훨훨 자서 막 임신해갖고 막 애를 열 까야만 열을 까? 응? 어? 이봐, 나 특채인데 내 주변에 나를 닮은 사람이라 전부 다 넉넉해. 알아? 응? 응? 아냐고. 응? 잠자는 것도 나 혼자 지금까지 피고통이 터져갖고 아이고 씨발 아파 죽겠네. 어메 주여 막 예배 보고 막 어메 웬일이여. 생전 가야 교우지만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도 저 주님 크리스찬 그 성당에 가서 성당이냐? 교회에 가서 주여 나 이렇게 면 맞고 왔습니다. 안 울어. 근데 내 인생 태어나 처음으로 주여 나 거지 돼갖고 거지 돼서 이렇게 맞았어 주여. 나 이렇게 아파 주여. 그걸 방송 탔어 나도. 거기서 막 주여 나 지금 막 부흥이여. 몸 전체가 막 나갔어 막 주여 나 미치겠어 나 서러워서 울었어. 통곡 예배 봐서 지금처럼. 에? 에? 금식 걸렸어. 금식. 응? 주여 나 존나게 아파요 주여. 에? 왜 나를 건드려? 아파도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나를 왜 건드려? 응? 저거 돌아가시다가도 성전은 잘 들어. 돌아가시다가도 그래요 내 자식 봐서 좀 더 살고 갈게. 그리고 모진 병 갖고 버텨. 버텨서 내 신세 마냥 신세 타령 다요. 하늘천 따지 너부렁 저부렁 지부렁 저부렁 막 그러면서 막 글자도 모르는데 쉬어. 근데 내가 가르쳐 한 번씩 나라 글 써. 그리고 나라 그리고 시옷 써. 그럼 나라 글이요. 나라 글. 에? 또 하나 알려줄게. 네 이름에다가 에? 밥자 써. 그러면 생각이 달라져. 알았냐? 나 이렇게 왔어. 저거 이리 자취방 가서 성도님 나한테 뭘 가르쳐. 가만있어 봐. 뭘 가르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지금부터 찬송가 배워. 나 가진 예수, 나 가진 예수, 크리스찬 우롱했네 어서 가야지. 그렇게 알려줘. 그래 걔네도 그렇게 해서 공부해갖고 지금은 교회 가서 주여 어머 나 가난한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내가 알려주간 이제 목사님이 알려줘. 엊그저께도 여기 박성도 봤지?
응? 봤어 안 봤어? 봤어. 배달하고 다니. 맨날 오토바이 타고 다녀. 92년도에 오토바이 면허증 따갖고 지금까지. 응? 면허증 따고 다니면서 각층, 아, 다리 아파 죽겠네. 각층 아줌마들 다 인사하고 다녀. 안녕하세요. 세상 바깥에는 새마을 그거, 새마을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뭐, 그 다음에 생각도 안, 나도 치매가 아니라 그렇게 노래가 하도 오래돼서 생각이 안 나. 그게 단위로 하지? 응? 침 뱉지 마. 응? 응? 너 혼자 돈 자랑하지. 막, 아이고, 근데 팔 봐, 금 봐. 아무리 자랑해봐. 참, 석이 넉 빠졌네. 응? 그리고 네 옆에 맨날 잘생긴 남자, 여자 갖다 놓고, 뭐, 뽀뽀했어 봐. 참, 씨벌, 실연했네. 나는 매미가 지극정성으로 울어댈 때 너 못지않게 갓난애기로 환생해서 내 고향 일찌감치 태어나서 나보다 더 빨리 태어나갖고 우리 엄마보다 더 빨리 태어나서 시집 갔어, 밖으로. 밖에서 시집 가서 자식이 벌써 군대 가갖고 막 중령, 소령, 대령, 막 나도 여기 있지만 자식들이 다 장성했어. 내 고향에서 시집 나가서 여자가 시집 가갖고, 응? 오빠는 거처를 해. 남자는 고향에서 시집을 가가지. 갔다가도 나이 먹으면 기어 들어와. 근데 여자는 시집을 가면 네 신랑이 데리고 필리핀도 가. 아프리카도 가고. 네 신랑 따라가야지. 나는 안 가. 왜 안 가는 줄 알지? 응? 오토바이로 보여주잖아. 세상은 벗은 없어도 너는 왜 운전하고 다니냐? 오토바이가 아니라. 차 몰고 다니지, 미쳐. 네? 식구력이 발랑발랑하지? 아랫도리가 후들후들하지? 너 나보다 건강하냐? 물어보고 싶었어. 응? 응? 막 차 2천, 막 2천도 아니야, 막. 차 한 대에 막 5억짜리 사다가 그렇게 살지 마. 응? 비관 주지 말고. 알았냐? 응? 응? 알았냐고. 나는 내가 다시 업으로 가는 게 아니라 거꾸로 가는 거 아니야. 내가 가난하기 때 태어나서 못 본 어른들이 내 고향 양반들이요. 응? 근데 나한테 축원 주고 갔어. 아가, 나보다 일찍 태어나고 자식들도 나보다 다 장성한 양반인 게, 아가, 항상 오래 살아요. 그래.
나한테 그보다 더한 효과는 없어. 알았냐? 응? 뭐 돈 훔쳤다고 교도소 갔다 와서 막 청설모 막 모자 쓰고 열심히 건강해서 막, 응? 나라님한테 표창장 막 그런 짓 안 해. 알지? 평범하게 농사를 짓고, 응? 개천을 건너가도 그런 양반들이 칭찬받아. 나는 더 효과가 좋아. 아니냐? 응? 사나답게 살아도 남의 집 가서 밥 먹으면서 막 시발시발 하지 마. 응? 응? 밥을 주면 항상 배워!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뭐가 이렇게 잘나서 밥을 주십니까? 고맙습니다. 그리고 처먹어. 응? 그렇게 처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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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배워. 이거 내가 한참 학교 졸업하고 회사 공장이라도 생산진 공장이라 이거 잘 폈잖아. 내 그때 안 떠날 여자 많았어. 이거 못 펴갖고 다 떠나. 술도 못 마셔 떠나지. 담배도 못 펴 떠나지. 그래서 나 지금 악령 붙었어. 응? 이봐, 이봐. 나 담배 피는데 가라고 하지 마. 응? 술 마시는데도 나 힘들게 배웠어 지금. 이거 담배 하나 배우는데 46년 걸렸어. 응? 알았지? 응? 알았냐? 응? 여자가 <clears throat> 성격이 좋아서 내가 100명이 쭉 따라오다가 어머 시험에 걸렸네. 술도 못 마셔 담배도 못 피워. 난 어디 씨앗까지 자르는 여자인 줄 알았네. 그리고 다 가. 가. 이제 그냥 혼자 배웠어. 왜? 꼭 그런 것들 옆에서 밥 얻어먹었더니 <clears throat> 쓰잘데없는 말이 아니라 걸레 될까봐. 걸레. 응? 나라 지키는 여군이 쉽게 말해서 나처럼 살았다가는 니네 나라 참 불쌍하더라. 응? <clears throat> 나처럼 여군이 나라 지키러 갔어. 근데 나처럼 썩은 하나 봤다고 아따 막 날이면 날마다 신기여. 응? 사위 매장 봐. 응? 나 같은 인생이 군대 가잖아. 가서 사과해 정일이 아저씨한테. 아이고 우리나라가 뭐 잘못했습니까? 보고 드립니다. 맞고 싶지만 당신 같은 남성이 대체 저하고 무슨 왼수 쳤었습니까? 물어봐. 그냥 진짜요. 담배 하나 딱 물으면서 하이 갤럭시 그리요.
뭐 내가 꼭 중국을 가야 하는만? 어? 나 옷 참말로 메이크업 좋아. 알아? 어? 종자가 무슨 대통령이 뭐 일어나갖고 날 였다 그래. 내가 서울 무역센터 가갖고 이거 <clears throat> 시장에 외국인 외국인 다 모였어. 거기서 내 한마디, 나 대한민국 여자요. 아니냐? 응? 돈 자랑하지 마. 응? 나 시장통에 앉아있는 가난한 인생은 나 다 알아봐. 백전백승. 알았어? 응? 잘난 척하지 마. 응? 돈 꺼내서 돈 벌어 돈 벌어 하지 마. 응? 부를 알려있습니다. 부, 응?